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요, 2억 초반부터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살펴보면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328-4번지 1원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2층, 지상 24층, 19개 동 1742세대 대단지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장점으론 소형 타입과 분리세대가 가능한 타입이 존재합니다. 소형 평형대인 45 타입은 세 가지 구조로 521세대로 예정되어 있고요. 주력 타입인 59 타입은 두 가지 구조로 881세대로 예정되어 있으며 84 타입은 세 가지 구조로 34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84B 타입, 84C 타입은 분리세대 타입으로 임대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45 타입은 소형 평형대로 1, 2인 가구가 생활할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으며 가격도 2억 원 초반대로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입지 환경은 어떠할까요? 우선 주변으로 수많은 대형 국가산업단지와 개발 진행 계획되어 있어 향후 가치는 무궁무진한 핵심 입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평택항 확장개발, 자동차 클러스터, 포승 BIX, 현덕지구, 평택호 관광단지, 안중역 개통, 2024년 서해선 개통, KTX 서해선 직결 연결 개통, 서부 내륙 고속도로 개통, 서해안 고속도로 확장 개통, 포승 평택 지제선 복선화, 평택항 수소교통 복합기지 등 셀 수 없는 개발 계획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40만 평 이상의 규모 자동차 클러스터 사업지와 밀착되어 있는 위치로 향후 자동차 클러스터 개발 완료 후에는 서평택 메인 아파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은 도와드렸고요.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유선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